심우정 검찰총장 저번에 봤었잖아요.
음,
아무튼 저번에 본 결과로도 조졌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셨는데 요번에 이제 진짜 사퇴를 했어요.
음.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왜 사퇴한 것 같아요?
뭐, 아니, 사퇴한다고 하면은 받아줘야 되나? 사표 내면 수리해줘야지 그게 사직 처리가 되는 거잖아. 최고 권력자가 그거 오케이 해주겠어? 법무부 장관이 오케이 해주겠어? 대통령이 오케이 해주겠어? 아니지. 그만두고 공직자니까 내가 그만두고 싶다고 해서 그만두는 게 아니잖아. 사표라는 게 수리가 돼야 되잖아.
음,
그리고 이 심우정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검찰 조직에 뭐 수장으로 있으니까는 뭐 검찰 검사장부터 막 쭉 했던 사람이니까 뭐 무소불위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 사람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람을 보면은 겁이 되게 많은 사람이야. 근데 지금 뭐 끈 떨어진 연이 됐잖아. 어디 붙잡을 데 없잖아. 근데 검찰 자체가 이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으로 바뀌면서 검찰 특검, 뭐 내, 지금 내란 특검, 채상병 특검 다 때려가지고 지금 들어오고 있잖아. 어떻게 보면 자기가 목이 조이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얼른 그만두고 민간인 신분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공무원이 사표 수리가 안 되는데 그게 돼? 그러니까 사표 같은 거 뭐, 뭐 사의했다고 해도 사표 반려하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공직자로서 잘못한 거를 제대로 벌을 가야겠지. 아마 내란 이런 거, 윤석열 뭐 이런 거, 그런 거 말고도 그 사람이 거기까지도 연결돼 있을 거야, 아마 인천지검장 시절에.
일단 지금 기사 보니까 그것까지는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겁,
검찰총장 퇴임식까지는 했어.
이게 자기가 퇴임식 했다고 해서 위에서 오케이 안 해주면은 퇴임식 한 거 다 허당인 거고, 그리고 특검에서 사의 표명했다고 해가지고 그거 안 받아줄 거야.
음,
검장, 총장으로서 조사가 들어가고 피의자로 묶는 거지 일반인으로 만들어서 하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큰일 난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빠져나가려고 수쓴 건데 아마 위, 그 검찰총장직 사의 표명했다고 일반인 되지는 않을 거예요. 겁이 많아서 그래. 죽겠으니까. 이제 겁쟁이가 되고 있는 거지. 검찰 조직도 자기가 흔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검찰에서도 나 살기 위해서는 그 심우정이라는 손을 놓을 거 아니냔 말이지. 그러니까 겁쟁이가 이제 겁에 몰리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악수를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절대로 그렇게 아마 위에서 그렇게 내버려 두지는 않을 거예요.
아, 가만히 놔두진 않는다.
음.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 참 왜 그런 선택을 했나.
겁쟁이라서 그래. 그러니까 겁쟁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없는 거지. 내 자의가 없는 거지. 타의에 의해서 내가 항상 움직여야 되는 거지. 그렇게 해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자의가 나한테 권력을 주고 했던 이가 끊어졌잖아. 끈 떨어진 연이 됐잖아. 그 사람은 이제 제대로 아마 몰락을 가질 거고 제이의 조국 집안이 되지 않을까? 그래도 조국 대표는 억울한 게 많았지만 아마 여기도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부터 해서 쉬운 말로 검사 다섯 명만 못해서 거기서 조사하면 그거 안 나오겠어? 웬만한 거 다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참 권력이라는 게 십 년을 안 간다더만 딱 그런 거예요. 자기도 검찰총장에서 나중에는 뭐 자기도 한가락 할 거라고 생각하고 윤석열의 꼭두각시가 됐을 텐데 제대로 이제 죽을 날이 나와있지. 고생 좀 할 거야.